자, 이 Love Myself는요, 어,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아이돌 그룹 노래 제목과 같죠? 네. 그 제가 뭐 인문학 강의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천십사 년도부터 그 친한 뭐 교수 형님이 계세요. 그분이 홍표 너 살았던 과정을 한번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봐라. 그래서 쭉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주제가 내 자신을 사랑하는 거하고 많이 좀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목을 Love Myself로 할게요 그랬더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해서 뭐 중학교나 아니면 뭐 사회단체나 뭐 시청에서나 여러 군데에서 강의를 몇 번 했었습니다. 그래서 주제를 뭐로 하시겠어요? 그랬을 때 Love Myself요 라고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
빨간풍선.
네, 시청자 사연 멘토링 시간입니다. 오늘의 사연자는 삼십오 세 남자분의 사연입니다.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섯 살 된 아이 한 명과 살고 있는 남편이자 가장입니다. 아내는 출산 후 심한 산후, 산후 우울증을 겪었으며 그로 인하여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혼 직후 아내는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. 저는 매일매일 죄책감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혼을 안 했더라면, 내가 더 참고 아내의 손을 잡아줬더라면. 아들을 보고 있으면 더욱 눈물이 납니다. 아들은 아직도 엄마가 한, 하늘나라 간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. 저는 약이 없으면 잠도 일도 못할 만큼 정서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상태입니다. 오전부터 오후까지 폐업 집기 수거 일을 하고 저녁부터 늦은 밤까지는 붕어빵을 팔고 있습니다. 아들이 붕어빵을 참 좋아합니다. 그런데 어느 날 폐업 집기로 붕어빵 매대가 입고되었습니다. 붕어빵 매대를 보는 순간 아들에게 직접 붕어빵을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사장님께서 붕어빵 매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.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이제는 제법 잘 굽습니다. 아들도 붕어빵을 좋아하지만 사실 붕어빵은 아이 엄마가 참 많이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매일매일 아내가 생각나고 생각하면 죄스럽고 그렇습니다.
저는 얼마 전 심정지로 쓰러졌는데 눈 떠보니 응급실에 어머니가 계셨습니다. 어머니를 보는 순간 정말 어떠한 말도 안 나오고 그저 눈에서 눈물만 나오더군요. <clears throat> 그냥 죽었더라면 왜 다시 눈을 뜨게 된 걸까? 또 그런데 또 이런 생각하니 어머니께 참 죄송스럽고 모든 현실 상황들이 참 개탄스럽고 아들을 보면서도 붕어빵을 구울 때도 저는 약으로 연명하듯 하루하루를 보내고 저는 형제도 그 누구도 없습니다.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저는 고아입니다. 건강치 못한 저, 그리고 저도 언젠가 죽으면 제 아들도 고아가 되겠죠. 사실 살고 싶지 않습니다. 너무 힘이 듭니다. 홀어머니를 모시기는커녕 용돈조차 한 푼 못 드리고 아들이 갖고 싶다는 것들 얘기할 때마다 제가 줄 수 있는 건 붕어빵뿐입니다. 지금 제 사연을 써내리면서도 눈물이 흐릅니다. 물론 저보다 더 좋지 못한 어려운 상황의 사람들이 참 많겠지요. 그분들에게 죄송할 따름입니다. 저보다 더 히-, 힘겨운 분들을 위해서 용기와 희망의 숨, 빨간 풍선에서 좋은 말씀으로 대신하여 불어넣어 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네. <laughs>
더블 세븐 더블 식스 여러분들을 후원합니다.